어, 저기 좀 한 대로 하고 나머지는 에, 우리 또 이 별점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내 고향 함양을 살기 좋은 고향으로 만들기 위하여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진병영 부모님 참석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경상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 위원장님이신 김재웅 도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자, 이용건 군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임채숙 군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배우진 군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임형섭 함양신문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윤세 주식회사 인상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대장님으로 계십니다. 노희식 노블시티 부회장님, 지리산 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민환 한국도덕 재무장운동상임지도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상기 함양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현우 마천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리산 문학관에서 오신 조정숙 신앙송 예술가님, 김형구, 김형구 미술관 관장님, 그리고 문화, 문학평론가 정휘립 작가님, 그리고 장규재 지리산 문학관 상조 작가님, 백랑구 아동문학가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일본, 일본에서 오신 박정선 사단법인 글로벌 여성 경제인연, 어, 경제인 연합회 일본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에서 오신 정윤건 사단법인 한국양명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양상규 혼익인간 생명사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지음스님 대한통불교 화엄종 종주님 오셨습니다. 우룡스님 천산백두 계룡 용수선원장님 오셨습니다. 김종삼 세계사이버대학 총장님 오셨습니다. 이성희 전 동주대학교 부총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도상 재경서울향우회 고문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부산에서 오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손송남 주식회사 글로벌 퍼스트 에너지 대표 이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물도 삼백 병을 찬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목원 주식회사 글로벌 퍼스트 에너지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준원 한국예술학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재주 사단법인 전통인 인술보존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도식 전 부산광역시 사이치 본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규 한국사이치 본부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대 부산사이치 본부 회장, 본부 회장 직무대행님 참석하셨습니다. 갈매기 예술단 최홍영 단장외 단원 아홉 명 참석하셨습니다. 박성수 부산 인테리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대구 경북에서 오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정 청정국악예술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마수신 보존회 공연단 단장 홍종식, 부단장 정혜영의 단원 이십육 명이 참석해 주셔서 좋은 공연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외 분들은 많은 분들 오셨지만은 유인물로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칠 회 지리산 마고예술제.